하나님의 말씀에 관해 언급할 때 매우 주의해야 한다고 여러분에게 경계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두 번째 요점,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정신의 문제에 도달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정신, 태도, 자세의 문제. 이보다 우리의 심령에 관하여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는 주제가 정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역사는 불행히도 이 점을 아주 철저하게 입증하여 줍니다. 어떤 파당적인 정신을 가지고 이 문제에 접근하거나 논쟁을 좋아하는 정신을 가지고 이 문제를 다루지 않아야 합니다. 논란의 목적을 위해서 이 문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얼마나 흔합니까? 사람들은 양편으로 갈라져서 자신들의 논점을 입증코자 애를 씁니다. 어느 때에도 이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의 진리에 접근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구나 우리는 혈기를 부리며 이 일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른 어떤 문제보다 바로 이 주제에 관해서 혈기를 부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음의 평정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 때문에 마음의 평정을 잃는 잘못을 정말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이 중대한 문제를 논란할 때마다 반드시 혈기를 낸다면 우리가 제일 먼저 숙고해야 하는 대상은 우리 자신들, 우리 자신의 기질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대하기에 전혀 합당치 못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균형 잡히고 절제된 방식으로 진리를 숙고할 수 없다면 우리는 매우 심각한 상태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을성을 잃지 않도록 애를 써야 합니다. 더구나 빈정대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지적해야 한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지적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이런 문제를 논할 때면 자신들의 성미를 부릴 뿐만 아니라 심통을 드러낸 사람들이 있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토론하다가 집회장을 뛰쳐나가거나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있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분통을 터뜨려야 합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마귀가 언제나 활동하려고 벼르고 있는 영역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음을 항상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더구나 이와 같은 주제에 접근하면서 우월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윌리엄 바클레이 박사는 이런 문제에 이렇게 접근합니다. 틀림없이 우리의 생각들은 이 논증에 크게 걸려 넘어질 것이다. 이 논증은 아주 의도적으로 어떤 사람은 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버리시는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제시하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말하자면 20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논증은 결코 견고히 설 수 없는 논증이다. 왜냐하면 이 논증은 우리에게 윤리적으로 합당하지 못하게 보이는 행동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아무리 이상하게 보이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이 논증이 한 유대인에게는 대단한 충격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사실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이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윌리엄 바클레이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여기서 얻은 것은 여러 유대인들을 상대하여 논증하는 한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있어서 이것은 전혀 논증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볼 때 윤리적으로 정당하지 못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이 지도록 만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높은 윤리의식을 가지고 있는 20세기, 21세기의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류의 논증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와 윤리적 개념이 달랐던 2000여 년 전에 유대인들을 상대해서 바울이 이 같은 논증을 사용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우월감 있는 자세입니다. 사도가 여기서 가르치는 것이 그릇되다고 바클레이 박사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윌리엄 바클레이 박사를 위해서 저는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는 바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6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제가 여러분 앞에 제시했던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다는데 그도 의견을 같이 합니다. 하지만 이 단락에 이르게 될 때 그는 할 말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바울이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다는 걸 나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나는 바울이 그릇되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이렇게 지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월감 어린 자세로 성경에 접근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결국 그것은 여러분 자신이 사도 바울보다 우월하다고 상상한 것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윤리에 대해서, 의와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다는 식의 태도를 나타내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도의 글을 서슴없이 비평하는 학문을 믿는 현대인의 자세로부터 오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의 정신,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이 같은 우월감의 정반대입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경외심을 가지고 이 구절에 접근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하는 입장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으며 우리는 매우 작고 유한할 뿐만 아니라 거기다 죄악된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중을 완전하게 이해하리라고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과 같은 피조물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제안하신 모든 일을 완전히 이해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우스꽝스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제가 이와 같은 구절에 접근할 때 제게 언제나 떠오르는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 진실로 사도 자신이 이 대단한 문제의 결론에 이르게 될 때, 즉 11장 마지막에서 우리에게 이 같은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이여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다른 말로 해서 저는 단순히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니 이것을 알 수 없다고 말하려고 덤비지 말라는 것입니다. 조용히 침착하십시오. 여러분이 알 수 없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인식하십시오. 여러분은 매우 작은 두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영도 매우 가련합니다. 여러분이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거절하는 대신에 심령을 바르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다시 숙고하면서 이것을 이해하게 해주시고 빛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성경에 나아갈 때 여러분의 심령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지식이나 여러분의 훈련보다도 훨씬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오늘날 대단한 학적인 훈련을 하고 유명한 사람이 된 주석가들 중에 심령이 그릇되어 있어서 이 해석 전체가 잘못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조심합시다. 마지막 요점은 이것입니다. 사도가 이 전체 문제를 다루는 방식은 성경의 차원에서임을 잊지 마십시오. 이 전체 문제를 다루는 방식은 성경의 차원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절실한 이 반론을 전제해 놓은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는 성경을 인용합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이는 우리가 강조할 필요가 있는 요점입니다. 사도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자주 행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과거에 저 자신도 이 같은 죄를 지었음을 실토하는 바입니다. 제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이 특별한 문제에 관해 논란을 벌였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매우 입심 좋게 이 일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른 사람들도 저와 동등하게 입심 좋게 아주 무지한 채 이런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라면 우리는 모두 다 지옥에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견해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 마땅히 어떤 일을 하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바를 입으로 토해냈기 때문에 정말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방식은 보편적인 철학적 토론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바울의 방식은 보편적 철학적 토론을 하자는 게 아니다. 그는 이 문제를 성경의 관점에서 다룹니다. 성경의 관점에서 다룹니다. 여러분은 그가 그렇게 하는 방식을 주목해야 합니다. 17절에서 자기에게 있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명백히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할 말을 일러 주셨던 것입니다. 그에게 이렇게 이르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도는 그것을 여기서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통하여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단순히 사람들의 글을 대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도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이 같은 문제를 철학적인 난제로 바꾸어 철학자들이 하는 것처럼 논증하기 시작하거나 우리 의견을 표현치 않도록 지극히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렇게 사도 바울의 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근거로 사도 베드로의 권위를 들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3장 마지막에서 이 문제를 언급하였는데 여러분은 이것을 기억하십니까? 그는 세상의 마지막에 관한 전체적인 문제를 다루면서 우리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베드로후서 3장 15, 16절 말씀. 베드로는 우리가 숙고하고 있는 이 대목에 관해서 생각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따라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거스려 다투지 않도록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서 사람의 의견을 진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감동 아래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나 우리 주님 자신과 똑같이 사도 바울도 구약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 성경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그 구약 성경이 말하는 바를 매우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실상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차원에서 너희와 다투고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 문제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다. 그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인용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저는 성경을 첫 장부터 끝까지 다 믿는다고 주장하면서도 아주 무의식적으로 성경을 부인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을 자주 듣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가 여인들에 관하여 가르치는 문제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저는 들었습니다. 아, 이것은 사도 바울의 의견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사도가 사실상 신적인 감동을 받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사도가 말하는 것에 동의하지 못하게 될 때 이것은 사람의 견해에 불과하다고 말하거나 이 글을 쓴 사람의 의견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하기 시작을 한다면 여러분은 성경의 교리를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사도는 성경에 자신을 철저하고 절대적으로 복종시켰습니다. 그는 성경 이외에 다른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택함받은 사도로서 자기에게 계시된 것 이외에 다른 권위에 의존치 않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해당되는 것은 신약 성경에도 해당됩니다. 이 특별한 요점에서 이 사도의 글에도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과 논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의 2000여 년 전에 살았고 우리가 누리는 여러 유리한 조건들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던 어떤 사람들을 뒤돌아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사람은 최근에 과학적인 지식이나 문법적인 우리의 지식을 전혀 갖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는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와 같이 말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신약 성경이 영감된 정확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과 우리 판단을 성경의 교훈, 성경 전체에 완전히 복종시켜야 합니다. 성경과 우리의 의견이 일치할 때만 성경을 믿지 말고 우리 생각과 다를 때에도 성경을 믿어야 합니다. 이해하지 못할 때도 믿어야 합니다. 어떤 시점에서 성경은 하나님께 불의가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우리는 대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은 불가능하다. 내게 무엇인가 잘못이 있다. 다시 이 성경을 살펴보자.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것을 점검하여 보자. 겸손한 심령과 성령께서 나를 비춰주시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리면서 내가 이 말씀을 이해하는 수준에 이르게 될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알아보자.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되 아주 면밀하게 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특별한 태도와 접근 방식과 정신 자세를 다루는 일에 우리를 격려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역사는 이 성경 해석의 전체적인 문제에 있어 이 같은 자세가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마음속에서 나는 도저히 이 같은 것을 믿을 수가 없다. 하나님은 불공평하시고 불의하다는 뜻이다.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 사람을 택하실 수 있는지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내가 볼 때 이러이러하다라고 말하고 싶은 심정이 든다면, 아니 제가 말씀드린 것에다 좀 더 무게를 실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다면, 수세기 동안 기독교회에서 가장 위대한 교사들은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하는 것과 똑같이 이 교리를 믿었고 가르쳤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저 위대한 히포의 어거스틴 같은 사람에 대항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로마 가톨릭 사람들이 다른 어느 누구보다 존경하는 사람인 저 토마스 아퀴나스 같은 사람과 다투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어거스틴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석하였기 때문입니다. 저 위대한 모든 학자들과 마틴 루터나 존 칼빈이나 존 낙스나 모든 위대한 청교도들이나 조나단 에드워즈나 찰스 해돈 스펄전이나 찰스 하츠나 로버트 할데인이나 다른 많은 사람들이 다 그러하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오늘날 너무나 무지한 나머지 이것을 마치 교회에 갑작스럽게 들어온 새로운 교리로 여기는 것 같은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교리에 대해서 크게 흥분하면서 여러 소 논문이나 책들을 쓰며 소책자들을 발행합니다. 마치 그것이 아주 새로운 것이냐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교리가 영국교회 39개 신앙 조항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1860년 경까지는 감리교도들을 제외하고 영국의 모든 교단들이 이 교리를 믿었다는 것을 아십니까? 1860년경까지는. 그때까지는 존 웨슬리나 감리교도들이 교회 역사 속에서 한 작은 예외적인 집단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지금 이 진리를 믿지 않는 게 통례가 되고 더 이상의 예외가 있지 아니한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수세기에 걸친 위대한 강해자들이나 교회의 교사들은 사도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 같은 노선에서 해석을 하고 최선을 다하여 우리 모두를 깨우쳐 본성상 언뜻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믿게 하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심령을 삼가 성경이나 하나님과 다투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이것이 하나의 보조적인 논증이나 부가적인 논증으로 밀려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한 가르침을 이해하거나 설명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이 교훈을 거부하는 피상적인 사상가들의 위치에 들어서지 마십시오. 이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 문제를 이 같은 입장에서 살펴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실상 여전히 우리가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일관성 없음과 실수투성이와 나태함과 무지와 죄의 성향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이것을 보여주려고 온통, 온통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도가 사실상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바는 만일 우리가 거듭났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항상 이 같은 지위를 차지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늘에나 지옥에나 다른 어느 곳에 있는 그 어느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가 선택과 예정에 관한 흥미있는 토론을 좋아하거나 학문적인 논쟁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실상 사도 바울은 이런 일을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그 뜻 안에서 벗어나지 않음을 우리에게 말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으며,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며 언제나 그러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만일 어떤 방식으로도 이 문제가 우리에게 달려있다면 구원이 그것은 금방 붕괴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일은 안전하고 확실하고 최종적이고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바를 인식해야 합니다. 선택은 이것의 한 부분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되 그 택하심이라는 방식을 따라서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러나 언제나 살펴보아야 하는 위대한 일은 이런 방식으로 또한 우리 각자에게 해당되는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틀림없이 절대적으로 확실하게 반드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아멘.